Um, who's scared of him though? Right? Ain't nobody scared of him. You know? I'm gonna go in there and demolish his ass.
펀치를 맞고 다운당한 복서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오늘은 우리에게도 친숙한 복서죠. 게나디 골로프킨 그리고 커티스 스티븐스의 미들급 타이틀 경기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먼저 소개드릴 선수는 커티스 스티븐슨입니다. 이천사 년 데뷔한 스티븐슨은 이천십삼 년 엘빈 아얄라를 일 라운드에 케이오시키며 더블유비씨 엔에이비에프 미들급 타이틀을 획득하고 첫 방어전을 성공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그는 게나디 골로프킨을 상대로 미들급 두 개 기구 통합 타이틀전을 하게 됩니다. 이천육 년 데뷔한 골로프킨은 이천십일 년 라주안 사이먼을 일 라운드에 케이오시키며 미들급 통합 타이틀 벨트를 얻고요. 그 통합 타이틀 오 차 방어에 성공 중이었습니다. 다섯 번의 방어전이 모두 케이오 승리였습니다. 그의 펀치를 맞은 챔피언들이 추풍 낙엽처럼 쓰러집니다. 무시무시한 펀치 파워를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십일월 골로프킨은 여섯 번째 방어전 상대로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커티스 스티븐스를 마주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하얀색 트렁크 골로프킨, 갈색의 스티븐슨입니다. 두 선수 초반부터 앞손 싸움 치열합니다. 골로프킨 잽 좋고요. 다시 잽. 이어지는 골로프킨의 레프트 묵직합니다. 이번에 골로프킨 앞손 주고 훅, 스티븐슨 휘청거립니다. 파워가 있습니다. 스티븐슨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스티븐슨 잽으로 반격합니다. 이번에 스티븐스 카운터 훅 좋았습니다. 와, 골롭의 잽 스티븐슨 가드 위에 맞았는데 스티븐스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골로프킨 잽 훅 그리고 라이트, 스티븐슨 매섭게 반격합니다. 일 라운드부터 불꽃이 튑니다. 와, 스티븐슨 훅 좋았습니다. 라이트, 레프트 확실히 스피드가 빠릅니다. 스티븐슨. 골로프킨의 잽 주고 라이트 적중합니다. 이 라운드입니다. 골로프킨 잽 좋습니다. 다시 골로프킨의 잽, 골로프킨의 잽은 타이밍이 정말 좋습니다. 이번에 스티븐스의 원투 카운터 좋았습니다. 여기서 들어오는 거 보고 원투 던집니다. 골로프킨의 잽 또 적중합니다. 골롭 스트레이트 훅. 스티븐슨 가드에 맞는데도 파워가 전달되는 느낌입니다. 강한 잽을 주고받는 두 선수. 다시 잽, 앞손 싸움 치열합니다. 다시 골롭의 잽. 상대 타이밍을 잡으며 들어가는 골롭의 잽은 일품입니다. 골롭의 라이트, 스티븐슨 이거 위험했습니다. 다시 같은 라이트, 하지만 스티븐슨도 같이 주먹 뻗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같이 주먹 내야 합니다. 골롭 잽, 묵직하게 들어갑니다. 이번에 레프트, 스티븐슨 잘 피했습니다. 스트레이트 잽, 스트레이트 적중합니다.
와, 레프트! 다시 레프트 다운입니다. 아, 방금 스티븐슨 표정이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나저나 일어날 수 있을까요? 아, 간신히 일어납니다. 카운트하는 주심. 경기 속행시킵니다. 우리 다시 봐야 할 장면이 있습니다. 방금 스티븐스의 표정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스티븐스는 아직 회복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골로프킨 기회입니다. 몰아갑니다. 스트레이트, 어퍼컷, 잽 주고 다시 스트레이트, 또 스트레이트, body shot 이어집니다. 몰아갑니다. 다시 레프트, 라이트. 아, 스티븐슨 맞았습니다. 잽 던지고 스트레이트. 라운드 끝납니다. 스티븐슨에겐 천만다행입니다. 다운 장면입니다. 여기서 훅 들어갔고요. 충격을 입었습니다. 이어서 훅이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하이라이트 장면입니다. 눈이 동그라지는 골로프킨의 펀치입니다. 골로프킨 각 잡고 몰아갑니다. 스티븐슨 잽 좋았습니다. 네, 골로프킨 잽과 스트레이트로 갚아줍니다. 잽 잽 라이트. 아, 묵직하게 들어갑니다. 이번에 골로프킨 어퍼컷 적중합니다. 와, 잽 좋았고요. 이거 데미지 쌓입니다. 다시 잽. 잽 정말 좋습니다. 골로프킨. 계속 몰아갑니다. 골로프킨 스트레이트. 다시 라이트. 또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스티븐슨 가드 위에 막혔지만 휘청거립니다. 내려찍는 골로프킨. 다시 라이트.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라이트, 바디. 스티븐슨 가드하기 바쁩니다. 잽 주고 몰아갑니다. 라운드 끝납니다. 사 라운드. 와, 골로프킨 라이트. 이거 스티븐슨 가드하는 것 같은데 스티븐슨이 옆으로 쭉 미끄러집니다. 골로프킨의 힘이 느껴집니다. 아, 이번엔 골로프킨의 강한 훅이 들어갑니다. 스티븐슨 다시 잽. 스티븐슨 앞손 좋습니다. 와, 스티븐슨 오랜만에 좋은 주먹. 원투 잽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공격합니다. 어퍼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어퍼컷. 기세 가져오는 스티븐슨. 와, 강한 주먹 주고받는 두 챔피언. 그렇죠. 스티븐슨 같이 공격합니다. 라이트까지. 라운드 끝납니다. 라운드 말미에 스티븐슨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오 라운드 스티븐슨 원투. 골롭 잽으로 갚아주고요. 다시 스티븐스의 원투 좋습니다. 골로프킨 스트레이트 두 번 주고 잽. 와, 레프트 훅 좋았습니다. 이 사이로 훅이 쑥 들어갑니다. 스티븐슨 잽. 와, 저 스티븐스의 잽에 반응하는 골로프킨도 대단합니다. 여기서 반응해서 그대로 스트레이트. 육 라운드 골로프킨의 잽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빠른 잽은 아니지만 상대 타이밍을 완전히 읽고 날카롭게 들어가는 잽입니다. 아, 스티븐슨 좋은 주먹 적중시켰습니다. 여기서 골로프킨의 훅을 받고 그대로 스트레이트 들어갑니다. 아, 골로프킨 upper body 라이트 충격 있습니다. 스티븐슨 뒤로 물러납니다. 하지만 골로프킨 이런 사정 안 봐줍니다. 계속 몰아갑니다. 라이트 또 들어갔습니다. 스티븐슨 반격합니다. 하지만 꿈쩍도 안 하는 골로프킨.
잽 주고 라이트 또 들어갔습니다. 벗어나야 합니다. 스티븐슨. 어퍼컷, 다시 라이트, 또 라이트, 주먹 고르는 골로프킨. 와, 레프트, 잽 잽, 스트레이트, 레프트. 스티븐슨 이거 가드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반격해야 합니다. 레프트, 다시 라이트. 스티븐슨 이런 거 데미지 쌓입니다. 같이 주먹 내야 합니다. 네, 이번에 스티븐슨의 어퍼 콤비네이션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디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주먹 내야 합니다. 아, 그리고 이어지는 양훅 스티븐슨 이번 라운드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아, 숏 어퍼를 주고받습니다. 스티븐슨 거는 빗나가지만 골로프킨은 적중합니다. 이번엔 훅을 주고받습니다. 이번에도 골로프킨의 훅만 적중합니다. 아, 스티븐슨 표정을 보니까 훅의 충격을 좀 입은 듯 보입니다. 골로프킨 몰아갑니다. 어퍼컷. 아, 스티븐슨 반격합니다. 아, 골로프킨이 힘에서 압도하고 있습니다. 골로프킨 라이트 좋았고요. 잽 들어갑니다. 다시 원투. 어퍼컷. 와, 스티븐슨 카운터 좋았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같이 주먹 내야 합니다. 잽 좋았고요. 라운드 끝나갑니다. 골로프킨 잽. 네, 라운드 끝납니다. 팔 라운드 스티븐슨 원투. 아, 하지만 방금 골로프킨의 라이트에 또 걸렸습니다. 다시 라이트. 스티븐슨 쭉 밀려갑니다. 골로프킨 바디. 아, 스티븐슨 방금 훅 좋았습니다. 여기서 그대로 카운터 훅 돌려버립니다. 골로프킨 어퍼컷. 다시 어퍼 바디. 이번에 잽 주고 훅. 여전히 묵직한 펀치 적중시키는 골로프킨. 데미지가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아, 이건 너무 일방적입니다. 스티븐슨 가드하기에 급급합니다. 그나저나 저 가드를 뚫고 들어오는 골로프킨의 훅 매섭습니다. 스티븐슨 이거 같이 주먹 내야 할 텐데요. 데미지 계속 쌓입니다. 골로프킨 body shot. 다시 body shot. 훅 좋았습니다. 스티븐슨 같이 주먹 내야 합니다. Upper body. 반격하는 스티븐슨, 하지만 여유롭게 피하는 골로프킨. 다시 들어갑니다. 잽 주고 와, 철퇴 같은 골로프킨 라이트. 이건 너무 일방적입니다. 원투. 다시 스트레이트. 잽 툭툭 던지고요. 와, 스티븐슨 반격하지만 타격이 일도 없습니다. 골로프킨. 골로프킨 몰아갑니다. 어퍼 레프트 잽 주고 body shot. 아, 주심 이거 중단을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계속 이어지는 골로프킨의 연타 훅 들어갔습니다. 이거 충격 쌓입니다. 어퍼 다시 라이트 또 라이트. 와, 라이트가 연속으로 들어갑니다. 훅 주고 레프트 훅. 라운드 끝납니다. 그렇게 팔 라운드 끝나자마자 스티븐슨 코너 측에서 경기 포기하며 골로프킨의 승리로 끝납니다. 골로프킨은 이 경기 후 미들급 통합 타이틀 팔 차 방어에 성공합니다.
그 후 이천십칠 년 삼월에는 데니엘 제콥스를 판정으로 이기며 미들급을 천하 통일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그는 알바레즈와 삼 차전을 판정으로 지기도 합니다. 스티븐스는 이 경기 후 이천십칠 년 데이비드 류마 미들급 두 개 기구 통합 타이틀전을 하지만 삼 라운드 케이오 패배 당하고요. 이천십구 년 왈레 오모토모 선수에게 케이오패를 당하기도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욱 감사합니다.